대장동 의혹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생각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그 이재명 그 당시 성남시장이 했던 판단들로 인해 가지고 이익을 얻은 주체가 누구이고 손실을 입은 주체가 누구인지를 보면은 이 사건은 어떻게 진행된 것인지 저희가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도 있지만은 원래 원주민에 해당하는 분들은 아주 큰 재산상의 손실과 더불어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고, 또 그리고 국민을 기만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뒤에 있는 아파트들 입주하신 분들은 원래 본인들이 부담해야 됐을 가격보다 더 많은 금액을 부담하면서 입주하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을 보면은 모든 사람이 손해를 입은 겁니다. 단 하나의 주체만 빼놓고는요. 예, 성남시에서 자신들이 가져가는 몫을 제한함으로 인해 가지고 막대한 이익을 챙기게 된 민간 시행사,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분들이 막대한 이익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익을 얻은 분들은 명확하고, 그리고 이런 행정 판단을 했던 분들도 명확하고, 이 둘 간의 유착관계를 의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당의 오선의 중진이신 이상민 의원께서 특검이 사실상 불가피하다는 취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 상당히 사의를 표하고, 특검이 불가피하다는 그 입장에 맞춰서 여당에서도 꼭 특검을 받아주시길 기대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겠지만은 특검이라는 것은 대선 정국을 앞두고 아주 중립적이고 공정한 수사를 통해 가지고 이 정치권까지 얽혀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정확한 그런 결과를 전달하는 취지인데, 민주당이 이것을 거부하는 의도가 뭐겠습니까? 저는 특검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바로 첫 번째 이 의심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당 차원의 화천대유의 실소유주와 그리고 조력자 그리고 설계자가 누구인지를 밝히는 일에 저희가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본인이 화천대유와 같이 진행한 이 대장동 개발 얼개의 설계자라고 본인이 밝힌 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본인이 한 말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검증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아, 예. 제가 현재 상황을 보면요. 지금 저희 원주민분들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아파트를 보시면 입주자분들이 상당히 비싼 분양대금을 치르고 들어오셨습니다. 지난 9월만 하더라도요. 도시형 생활주택의 평당 분양가가 성남의 최고입니다. 그러면 부당이득을 누군가 챙겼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죠. 그런데 이게 수천억대로 로또판에서 특혜를 받으신 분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책임을 지거나 사과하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원주민분들은 피눈물로 자신들의 정든 터전을 떠나갔는데 이에 대해서 원주민들에 대해서 헐값에 수용당하게 하면서도 그걸 공공으로 가장하면서 민영으로 또 비싼 이주택지를 값을 지불하게 한 데 대한 어느 누구의 해명이나 설명이 없어요. 저는 헐값에 땅을 수용하고 이거를 비싼 값에 대판 수천억 원대의 이익을 거뒀다면 그게 누구 돈이겠습니까? 주민들의 돈이죠. 누가 피해자겠습니까? 주민들이 피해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대장동 잠시 뒤에 돌아보시면 27만 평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공영주차장 단 하나가 없어요. 그 부지 매각했거든요. 그리고 변변한 공원 하나 없습니다. 대장동에 지어주질 않았죠. 그러면 그렇게 수천억 원대 이득을 거두면서 공영주차장 하나, 변변한 공원 하나 없는 이 대장동 개발은 누구를 위해 한 겁니까? 저는 대장동에서 얻은 이 부정한 부당이득은 대장동 주민들에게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대장동 부당이득 환수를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법적 행정적으로 가능한 조치를 여기 계신 원주민분들과 주민분들과 함께 검토해서 나갈 겁니다. 형법 349조를 보면요. 부당이득죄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상대의 절박한 처지를 이용해서 부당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에게 부당이득을 취득해 한 경우에 적용되는 혐의입니다. 이게 공공개발을 빌미로 했거든요. 그리고 토지를 사실상 강제 수용을 했고 화천대유는 입찰가의 65%밖에 안 되는 돈으로 수의계약을 체결하게 해줬습니다. 그러면 분양가는 성남의 최고치로 고가로 주민들에게 부담을 전가한 것. 저는 이걸 부당행위라 부릅니다. 그래서 합법을 가장했습니다. 그렇지만 불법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이 부당한 걸로 많은 주민분들이 피해를 받죠. 그리고 공공개발을 가장해서 권력이 힘없는 국민들에게 기가 막힌 투기판을 차단해줬고 거기서 피해자가 되게 했으며 전대미문의 로또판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대장동 게이트는 저는 여와 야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진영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건 주민들의 삶의 문제고 주민들의 권리의 문제고 빼앗긴 권리를 다시 찾아올 수 있느냐 하는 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당이득 환수토록 하겠습니다. 다시 주민들에게 돌려주십시오. 공공개발의 이익은 공공으로, 대장동 개발의 이득은 대장동과 성남시와 그리고 국민들에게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주민분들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보니 또 저희가 현장에서 또 확신을 가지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 국가의 토지 수용에 대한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공공을 위해서만 사용돼야 하는 그런 권리이고, 예, 그것이 행사되었다 그런다면은 사실 이 원주민분들은 재산상의 피해를 입으시면서까지 협조한 것인데 그런 어떤 중간에 기만하는 과정까지 있었다는 것은 저도 상당히 놀랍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주민분들께서 이 일에 대해 가지고 성남시에도 그렇고 경기도지사 할 때도 그렇고 꾸준히 이의 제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이재명 지사가 몰랐다는 이야기로 일관하기보다는 조금 더 진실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이것은 지금 행정가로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그 설계자의 무능이냐 부패냐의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는 얕은 어떤 변명으로 일관하려고 하지 않고 이런 주민들의 말씀에 제대로 된 해답을 내놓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중앙지검에서 압수수색을 나가가지고 이 화천대유, 천화동인, 그리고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우선 이 화천대유라는 곳은 9시까지 직원들이 출근을 안 해가지고 압수수색을 진행 못했다는 웃긴 해프닝까지 있었는데, 이런 걸 보면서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질지 궁금합니다. 제가 검찰에 대해 가지고 한 가지 제안을 드리자면은, 지금 국민들에게 들불처럼 번지는 특검 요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신다면은 하루빨리 그 설계자 또는 몸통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십시오. 유동규 씨 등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는 것에 더해서 설계자가 또 다른 기만술과 변명을 생각해내기 전에 빨리 그 설계자를 수사하는 적극성을 보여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은 특검에 대한 요구 더 강하게 국민들 사이에서 또 우리 대장동 주민 사이에서 들불처럼 번져나갈 것이라는 것을 야당 대표로서 경고하겠습니다. 네.
저는 특검에 있어가지고 이제 언론사에서 그 여론조사 결과들을 보도하고 있지만은 사실 그 여론이 더 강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협상에 나서지 않는 것은 사실 민주당이 여기에 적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나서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 특검 또는 국조에 대한 의지를 민주당이 빨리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민주당 이상민 의원께서 아주 원론적이지만 또 맞는 말씀을 해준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민주당도 변화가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제1야당으로서 여론전에만 기대하는 게 조금 아쉽다라는 지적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저는 당내 일각에서 이 과거에 우리 당이 2019년쯤에 있었던 그 투쟁 양식을 다시 한번 가져가자는 이야기를 하는 걸 봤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 당의 경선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물리적인 강경투쟁 같은 경우에는 경선 분위기를 흘릴 가능성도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시점에서는 특검이나 국조를 바라는 국민의 여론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그것을 올곧이 수용해가지고 민주당을 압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검 논의가 잘 진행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사실 당내에서도 여러 가지 의혹이나 악재가 불거지고 있어서 어제만 해도 김만배 누나의 주택 매매 관련해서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이 부분은 좀 살펴보셨나요?
그 주택 매매라는 것에 대해서 저희 대선 주자의 가족이 연루되었다는 식으로 일부 유튜브 방송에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저는 그거는 의혹이 어떤 지점에 존재한다는 것인지를 그 내용을 보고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택을 매입함에 있어가지고 저가에 매입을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득을 줬다든지, 아니면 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 해가지고 이익을 줬다든지, 이런 상황도 아니고 그냥 매매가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렇게 건너 건너 이렇게 친척 관계로 보면 이렇게 엮이더라, 이런 정도 가지고는 저는 국민들이 왜 이런 지적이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안에 있어가지고 사실 국민들은 이 수천억 원에 해당하는 이익을 한쪽에 몰아준 설계자가 누구고 누가 이런 기획을 했는지에 대해 가지고 관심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시행하는 사람들이 아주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지만은 여야 그리고 법조계까지 두루 이렇게 로비를 한 정황이 발견되고 있는 것은 이들이 얼마나 또 그 설계 과정에 있어가지고 용의 주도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용의 주도한 세력의 설계 또는 뒷배가 누구인지는 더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의혹 관련해서 우리 대권 주자들 간의 공방도 과열되고 있는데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총장이 당시 검총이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책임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도 했거든요.
저는 뭐 그 홍준표 후보께서 말씀하신 뭐 윤석열 그 후보의 당시 직위 때문에 이런 상황에 대해 가지고 인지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발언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토론 중에서 나올 수 있는 발언이지만은 그것도 어떤 포괄적인 이야기 외에는 나오기 어려운 이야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뭐 경선 과정에 하나하나 제가 판단하면서 개입하진 않겠습니다만은 각 후보들께서 어차피 나중에 후보가 결정되면은 협력해야 할 관계인 만큼 어느 정도 동지의식과 그리고 또 그런 어떤 선을 지켜야 된다는 어떤 룰을 바탕으로 토론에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곽상도 의원님 관련해서 윤리 회부 제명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곽상도 의원님은 전혀 사퇴할 생각 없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뭐 곽 의원님께서는 분명히 당연히 당신께서 억울하신 부분에 대해 가지고 주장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도 그 앞으로 수사도 진행되고 그리고 언론의 추가 취재도 계속되고 보면은 아마 그 곽 의원님의 해명이 옳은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조금씩 판단을 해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저는 아직까지는 뭐 강한 선입견은 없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 아들의 그 과다한 액수의 퇴직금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해명이 불충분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네.